아, 네, 안녕하십니까. 법왕불교 학장 법진승입니다. 오늘은 불자사부 여러분과 함께 역경이라고 하는 주역 제삼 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역 육십사 궤라고 지금 시간에 하는데요. 육십사 쾌에는 소속된 오행이 있으니 암기해 두어야 육효를 풀이할 수 있습니다. 쾌 옆에 있는 숫자는 세효를 붙이는 자리이니 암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먼저 건궁과 간궁과 아, 간궁과 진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육십사 개 중에 팔 궁이 있는데 첫째 지금 얘기한 것은 양궁을 말하는 것입니다. 양궁에는 건궁에 금하게 되면 여덟 개가 있는데 그 여덟 개는 전체가 다 앞으로 오행이 금이 되는 것입니다. 건이천, 천풍구, 천산돈, 천지비, 풍지, 아, 천지, 천산돈, 어, 천지비, 풍지관, 산지비, 현지박, 화지진, 하천대유 이럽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건이천, 천풍구, 천, 천산돈, 천지비, 풍지관, 상지박, 화지진, 화천대유 이렇게 이제 건궁에 되는데 이 여덟 개에 속한 궁은 앞으로 오행은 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건의천은 육이 있고 천풍구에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천산돈은 일이 있고 어, 천, 천지비에는 삼이 있고 풍지관은 사가 있고 어, 천지박에는 어, 오가 있고 어, 화지진에는 사가, 사가 있고 그 다음에 사가 있고 천, 산천 화천대유에는 삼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숫자는 아, 사주는 육효뿐이 없기 때문에 그 육효에 소속된 이 괘가 나오면 만약 천풍구가 천, 거의 천이 나오면 육의 세효가 붙는 것이고 풍지 집 천풍구가 되면은 일의 세효가 붙는 것이고 요 내용대로의 옆에 있는 숫자대로의 세효가 붙는 것입니다. 세라는 것은 바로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 강궁수 하게 되면은 강궁에 속한 것은 전체가 다 수가 되는데, 간위수, 수택절, 순회둔, 어, 수화기재, 어, 택화혁, 뇌화풍, 지산, 아, 지화명의, 지수사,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데, 이것도 역시 붙는 내용은 똑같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궁은 앞으로 토가 되는데, 강궁에 속한 오행은 다 토가 됩니다. 여덟 개가. 간위산, 산화비, 산천대유, 산택손, 하택규, 천택이, 풍택중부, 어, 풍산점하고 요는 이런 괘가 나오면 다 오행이 토가 되는 것입니다. 진궁의 목이 되는데, 에, 진이뇌, 뇌지예, 뇌수해, 뇌풍항, 지풍승, 수풍정, 아, 태풍대과, 택내수 하는데, 이 여덟 개는 앞으로 어, 목으로 오행을 보며 수는 옆에 있는 숫자를 기필코 사용하게 됩니다. 이 수는 잊어버리면 되지 않습니다. 자, 꼭 암기했다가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음궁은 음궁대로의 내궁을 만들었는데, 송궁의 목입니다. 손이 풍, 풍천소추, 풍화가인, 풍내익, 풍천내무망, 화내서합, 아, 산내의 삼풍고 이렇습니다. 이것은 아까 내용과 똑같이 오행은 목으로 되며, 어, 세효는 옆에 있는 숫자로 세효가 붙게 되겠습니다. 이궁화 하는데, 이화 화산여 화풍정 화수미제 산수몽, 어, 풍수환 천수송, 어, 천화동인, 이 여덟 개는 앞으로 오행이 화가 되며 수는 옆에 있는 숫자를 기억했다가 세효를 붙여야 되겠습니다. 공궁에는 토가 되는데, 고니지, 진외복, 지택림, 지천태, 뇌천대장, 어, 택뇌, 택천쾌, 수, 천수, 수지비 이렇게 여덟 개가 형성이 되는데 이 여덟 개의 궁에서, 공구에 속해 있는 건 전체가 토가 되겠습니다. 오해, 세효는 옆에 있는 숫자를 기억했다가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태궁은 금이 되는데요. 태이택, 택수곤, 택지체, 택산함, 수산겸, 수지, 수산건, 수지비, 어, 뇌산소가 내택기매 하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공, 태궁에 속해 있는데 오행은 금이 되고 옆에 있는 숫자는 세효를 붙이는 숫자가 되겠습니다. 사부대인 여러분, 이 육십사 괘를 정상적으로 외워놓고 오행을 외우고 세효를 알지 못하면은 육효를 주역을 할 수가 없다고 봐야 돼요. 이것은 깊이 읽고 어, 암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고 나면은 팔 개의 음양 오행 이랬습니다. <clears throat> 일에는 건, 양, 금이 되고 태도 역시 음인데 금이 되고 이는 화가 되고 진은 진양인데 목이 되고 소는 음인데 목이 되고 감은 양인데 수가 되고 가는 토가 되고 고는 토가 되겠습니다. 이 오행은 글자 그대로 계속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비신이라는 것은 비신을 붙이는 법이 되겠습니다. 네 개와 열 개가 있는데 소속된 아, 육갑신의 위주로 해서 즉 지지를 말하는데 비신의 정국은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먼저 건궁을 한번 보겠습니다. 건궁에서는 자인진 오신술 하게 됩니다. 자인진 오신술을 암기해 놓으면은 이게 네 개가 되고 이건 열 개가 위에 거는 열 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자인진에는 갑목이 붙어 있고 오신술에는 임수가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 즉 갑자, 갑인, 갑진, 이모, 임신, 임술이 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태에는 사묘축 해유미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걸 분명히 암기를 해야 되고 여기는 아루우에가 네 개나 열 개가 정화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정사, 정묘, 정축, 정해, 정유, 정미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개는 화가 되는데 묘축해 유미사 이럽니다. 이건 아루에가 기가 붙어 있습니다. 기는 기묘, 기축, 기해, 기유, 기미, 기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해는 양괘인데요. 이 양괘는 분명히 자인진 오신술로 갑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경금이 붙어 있습니다. 경에는 경자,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이 되겠습니다. 손괘는 목으로 보는데요. 축해유 미사묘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루 우에가 내괘는 외괘가 신금이 붙어 신축, 신해, 신유, 신미, 신사, 신묘가 되겠습니다. 감괘는 양인데요. 이 감괘는 인진오 신술자 이럽니다. 여기는 술, 무토가 붙어 있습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신, 무술, 무자가 되겠습니다. 감괘도 양인데요. 진오신 술자인 이랍니다. 그건 바로 무슨 얘기냐 하면은 여기는 천간 자체가 붙어 있는데 병오가 붙어요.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 병인이 되겠습니다. 곤에는 곤토가 되는데요. 미사묘 축해유 이랍니다. 이것은 결론적으로 을목과 계수가 들어있는데 내괘에는 을미, 을사, 을묘가 되고 외괘에는 계축, 계해, 계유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기필코 암기를 해두어야 잡괘를, 육효를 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괘를 얻는 방법, 이렇게 제목이 되는데요. 괘효를 얻는 법은 십팔 변이라는 법이라는 게 있고 육변법이 있고 이변법이 있고 칙전법이 있고 솔립산법이 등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괘의 상에는 이변법으로 어, 예를 듭니다. 대연 산책이 오십 개를 가지고 산책 가치를 가지고 양손에 갈라준 다음에 오른손을 손에 있는 것을 산책을 수를 세어 가지고 수가 팔팔제질해서 지지에 제지해서 어, 하여서 나머지 수로 상괘를 정하면 됩니다. 하괘는 다음 왼손에 있는 어, 산책의 수가 칠을 팔팔제지를 해서 나머지 수를 하괘로 정합니다. 아, 상하괘를 정한 다음에 상하괘를 정한 상가치를 합하여서 그 합한 숫자를 가지고 육육제지를 아, 제지를 하고 넘으면은 아, 넘는 대로 어, 초효부터 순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일이면 일효의 동효가 붙고, 일효에, 일이면 일효의 동효가 붙고, 이면 이효의 동효가 붙고, 삼이면 삼효의 동효가 붙고, 사면 사효의 동효가 붙고, 오면 오효의 동효가 붙고, 육이면 육효의 동효가 붙는데, 칠이면은 육을 제하고 나면은 초효의 동효가 붙게 되는 것입니다. 팔이면 육을 제하고 이효의 동효가 붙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숫자 파악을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하면 변하게 되는데, 양호가 변하면은 음효가, 음효로 변하고, 음효가 동하면은 양효로 변하는 것입니다. 음양하면 부효를 양이면 오를 하고, 어, 음이 동하면은 기, 아, 표기를 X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변호에 붙이는 법 이러면, 변호라는 것은 동효가 변하여서 다른 괘신이 동효의 위치에 소속되게 되는 것인 것을 말합니다. 즉 동이 된 효가 양이면 음변해, 양이면 양변 음이 되고, 동이 된 효가 음이면 음변해서 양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음양이 바뀜에 따라서 괘가 변하고, 그 괘가 변함에 따라서 그 괘에 소속된 비신을 아, 바꾸는 것인데, 오직 아, 동하게 되면 된 효에 한해서 비신을 붙이면 되겠습니다. 비신이라는 것은 바로 아까에 본 비신팔괘라는 법인데, 이것을 암기해놔야만이 변한 효를 가지고 비신을 찾아서 한자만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그리고 동하면 변하고 되는데 동하고 되고 저거 된다고 하는데, 오를 동그라미를 한 것은 양이고 X표를 한 것은 음이 되겠습니다.
변효 붙이는 법, 이래. 변호란 동효가 변하여서 다른 괘신의 아, 동효의 위치에 소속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동이 된 효가 양이면 음으로 변하고 동이 된 효가 음이면 양으로 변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음양이 바뀌게, 바뀜에 따라서 괘가 변하게, 에, 변하고 괘가 변함에 따라서 그 괘에 소속된 비신도 바뀌는 것인데 오직 동하게 된 효에 한해서 비신만 표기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얻는 효가 사이면 두 번째에 얻는 효가 아, 칠이면 사, 칠인데 사, 칠은 바로 뭐이 되느냐 하면 아, 칠, 사가 되는데 그 칠, 사가 되면 삼내 이가 되는 것입니다. 삼내 이가 되면은 바로 삼내 이에서 어, 변화가 삼이 나왔다 이러면 삼내 이에서 삼이 나오면 동한효가 되는데 동에는 해가 변하고 해가 된 것은 바로 재가 되는 것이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산내 이는 손효에 있는 것이고 손효에 있으면 오행이 목이고, 아, 만약에 삼효가 동했으면 변화가 되는데 그것은 산화비가 되고 강계의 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계의 토가 되면은 결론적으로 칠, 사가 되니 산화비가 되는 것이죠. 그럼 산화비는 바로 어떤 오행이 나오느냐, 토니깐도로 해가 있으면은 재가 되는 것이죠. 이게 변혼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송궁의 어, 삼효가 동하에 있으니 예, 삼효는 음효이니 동하면 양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효가 양으로 변하여 따라서 진계의 이화로, 이화로 변하였고 이화궁에는 비신이 해, 묘축해 유미사가 되므로, 되므로 원칙적으로 의하면은 초효의 이효는 아, 버리고 삼효의 해가 아, 동효가 붙으니 바로 삼효의 해가 동효가 되는 것이네요, 여러분.
그 다음에는 신명법을 붙이는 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문에 보면은 자오지세 하면은 신거 초효하고 명거 사하면은 바로 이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추고지세 하면은 신거 명거 오 하니까 바로 오효에 붙고 되는 것이고, 인신지세 하면은 신거 명거 육 하니까 그대로 육효에 붙는 것이고, 묘유지세 하면은 신거 사가 되니까 바로 사효에 붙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축, 신, 진술지세 하면은 신거 오가 되는데 명, 명거 이 하니까 아, 진술 지혜세하니 신거 오, 명거 이가 되겠습니다. 명은 아, 오에 되고 아, 그 신, 신은 명, 오가 되고 명은 이가 되겠습니다. 사해지세하니 신거 육 하니 아, 명거 삼 하니까 사해지세하니 신거는 육이 되고 명거는 삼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와 같이 됩니다. 아, 이, 육, 삼 하게 되면은 택수곤 하게 되고, 택수곤은 금에 속하는 것이고, 인신, 세, 신거, 아, 삼, 명거 육 하게 되니까, 어, 인, 인진 오, 어, 해, 해유미 하게 되면은 신은 삼효에 붙고 명은 육효에 붙는 것이고, 동효는, 동효는 삼효에 붙고, 바로 응효는, 세효는 초효에 붙고, 동거는 삼효에 붙고, 세효는 응효에 붙는 것입니다. 아, 세효의 초효에 임하니 인이 세효일 경우에 삼효에 신이 붙게 되고 육효에 명이 붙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사부대중 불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승입니다. 불자 사부대중 여러분, 주역의 원리에 대한 제삼 교시 공부를 끝까지 경청해 주시어 감사의 정열을 올립니다. 반갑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